자, 지금 이 코드를 보면은 메인부터 시작을 하죠. 1번 문제. 자, i가 지금 현재 0이고 sum이 0이에요. 자, 1, i가 10보다 작을 경우 이제 돌려요. 자, 근데 지금 작잖아요. 자, 우선 어떻게 하나요? i 값을 하나 증가를 시키고 그 다음에 지금 i 0이었으니까 1부터 자, 이게 무슨 의미예요? 그렇죠? 홀수일 경우 continue를 하겠대요. continue 만나면 어디로 가요? 그쵸? 반복문은 제일 처음 여기로 가는 거죠. 뒤에 있는 거 무시하고. 자, 그러면은 다시 2로 가고, 아, 1이 되고, 하나 증가시키면 2가 되고, 얘 안 타니까 여기로 가고, 거짓이면은 얘 안 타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sum에 더하고, 그러면은 2가 된 거고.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시키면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짝수들만 더하게 되는 거죠. 이해되실까요? 자, 그래서 2 더하기 4 더하기 6 더하기 8 더하기 10까지. 자, 10까지 가는 이유는 뭐예요? 자, 9에서 돌겠죠? while문이 9에서 i 플러스 플러스 하면은 10이 되고 요거 안 타니까 더하면은 10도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행시켜 보면은 이렇게 다 더하면 얘네들끼리 10, 얘네들끼리 10, 얘도 10 이러니까 총 30. 즉 정답은 30이 됩니다. 이해되실까요?
네.
네.
홀수로 해보셨어요?
자. 아, 홀수일 때만 더하셨어요?
네.
여기 continue가 <laughs> 돌아가면은 안 더해줘야 되는 거죠. 그쵸? 다 무시돼야 되니까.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문제 2번을 봅니다. 자, 문제 2번을 보면은 맨 앞에 지금 abstract 해가지고 뭐가 있어요? 처음 보는 애가 있죠. 자, 얘 뭐예요? 얘 붙으면은 추상 클래스예요. 그냥 클래스일 때는 그냥 클래스만 이렇게 붙였는데 앞에 요거 붙어 있다 이러면은 추상 클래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추상 클래스란 뭐냐? Abstract. 얘가 붙어 있으면 여기다가 이제 클래스까지 붙어 있겠죠, 이렇게.
자, 추상 클래스는 이제 클래스에 공통적으로 이제 공통되는 method를 이제 정의를 해놓은 거예요. 미완성된 설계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클래스가 설계도라고 생각을 하라고 하면 된다라고 했었잖아요. 저 abstract class는 뭐냐? 미완성된 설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method를 정의한 구체적이지 않은 클래스. 미완성 설계도. 그러니까 추상 클래스에는 그 method의 시그니처 있잖아요. 걔네들만 정의를 해놓고 그 method의 실제 동작하는 방법은 저 추상 클래스를 상속받는 실체 클래스에게 책임을 위임해요. 자, 얘도 정리를 해드리면, 자, 선언하는 방법은 딱 저렇게 선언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거는 그냥 의미로 해놓은 거예요. 자, 근데 얘한테 이제 특징이 있는데 추상 클래스는 제일 큰 특징이 객체를 생성할 수 없습니다. 우리 그냥 클래스는 객체 생성 가능했었잖아요. 자, 그리고 아까 전에 보면은 추상 클래스는 딱 그 구체적이지 않게 미완성적으로 시그니처만 정의를 해놓는 거고 실제 동작은 누구한테 있다고 그랬어요? 실제 클래스한테 있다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두 번째 특징이 추상 클래스와 실체 클래스는 상속 관계를 갖는다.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정리할 수 있는 시간 조금만 더 드릴게요. 여기서 클래스 요게 생성할 때 이렇게 클래스 명 해가지고 생성한다라고 했었잖아요. 여기 봤을 때 이렇게 선언 방법에 자, 지금 vehicle이라는 추상 클래스를 지금 생성을 한 거고, 자, 그 다음에 얘는 원래 클래스 만들 때 넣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넣은 거고, 자, 이 부분이 지금 뭐 한 거예요?
메인.
추상 method get name을 생성을 한 거죠. 이해되실까요?
네.
네. 추상 클래스 get name이라는 애를 지금 생성을 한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얘는 뭐예요?
method
요게 지금 method인 거잖아요. 쉽게 말하면은 추상 method get name을 지금 생성을 한 거고, 그리고 얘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함수.
네.
함수 get name을 생성을 한 거죠. 부른 게 아니라.
네.
부르면 여기서 콤마 찍혔겠죠. 호출했으면 지금 요거 붙었다라는 거는 함수 method, 자, 함수 get name을 생성을 했다라는 거고, 자, 얘가 반환하는 건 뭐예요? 문자열이죠.
네.
그리고 매개 변수는 딱히 없고, 얘는 아까 전에 있었어요. 문자. 문자열 val, val.
아,
자, 그리고 봤을 때 여기 부분부터 이제 뭐예요? 자, 우리 아까 전에 overloading에 대해서 배웠었잖아요.
네.
그게 여기에 나와요. 얘를 봤을 때, 자, overloading이 아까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이름이 같은.
이름이 같은 이름의 함수를 여러 개 정의를 해놓고 그 매개 변수의 개수라던가 아니면은 유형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다르게 해서 그 호출에 응답을 하는 거죠. 자, 근데 지금 추상 method 지금 얘랑 그리고 일반 함수 getName이랑 지금 이름은
네.
같아요.
같죠? 자, 근데 매개 변수가 다르죠?
네.
없고 있고 요 차이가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서로 다른 응답을 하는 거죠. 자, 그러고 있다가 이제 얘는 뭐 return 하겠다. vehicle name에 그 name 더해서 뭐 name이라고 하는 거는 나중에 뭐 여기서 실어 보내겠지만, 자, 그러고 나서 우선 얘 보기 전에 요 클래스 메인부터 한번 볼까요? 자, 클래스 메인 저거는 뭐예요? 여기부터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네.
자, 뭘 한 거예요? 이 작업이?
자, car가 자식이에요? 아니면 vehicle이 자식이에요? 위를 봤을 때.
카카오 다시.
Car가 자식이죠. 지금 extend vehicle 이러는 거 보면은 얘가 누가 봐도 자식인 거잖아요.
네.
얘가 부모님이고.
네.
그쵸? 자, 만드는 건 누구로 만들어요? 하위 클래스로 지금 만드는 거죠.
네.
네.
하위 클래스 생성자로 객체 변수를 만들고 자료형은 지금 뭘로 만드는 거예요?
저기
부모.
부모. 상위 클래스로 지금 지정을 해놓은 거죠. 자, 저렇게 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왜 저렇게 할까요?
음,
자식으로 만들어 놓고 자료형은 부모로 갖다 놓는, 이렇게 하는 이유는 overriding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음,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는 거의 100%, 100%까지는 아닐 수도 있지만 한 90%는 overriding 하기 위해서 저렇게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요걸 보면은 어디로 올라가야 돼요?
위로.
그쵸? 위로 올라가 봐야 되죠. 여기로.
네.
자, 그랬을 때 지금 쟤에 해당하는 애가 뭡니까? 자, new 연산자를 통해서 객체를 생성을 할 때 지금 초기화 작업을 위해 지금 생성자 함수를 호출을 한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지금.
네.
자, 누구한테 간 거예요? 여기로 간 거죠, 지금.
네.
자, 그랬더니 name은 super.name은 var 이렇게 써있죠.
네.
자, 근데 얘가 받았을 때, 자, 지금 요걸 실어 보냈죠. 누가 받아요? 얘가 받죠.
네.
자, 지금 super.name에 그걸 집어넣었어요. 자, 슈퍼가 붙으면 뭐냐? 부모님 변수를 말합니다. 즉, 얘예요, 얘.
네.
이해되실까요? 네. 여기 있는 name에 지금 뭘 집어넣은 거예요?
스파크.
그쵸? 스파크를 집어넣은 거죠. 그러고 지금 뭘 넣은 거예요? Car 클래스. 여기에 지금 name을 집어넣은 거죠.
네.
네. 그러면은 결국엔 뭐예요? 자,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자, 처음에 이쪽에 해서 스파크가 있었고, 그 다음에 얘가 어디로 대입이 되는 거예요?
부모, 네.
Vehicle 클래스에 name이라는 변수에 스파크가 들어가게 되는 거고, 그리고 얘가
카라는 클래스.
그쵸, car 클래스에 그리고 여기에 name에
네이버 파크.
스파크가 대입이 되는 거죠. 이해되실까요? 이 부분이 지금 뭐예요? 요 부분인 거예요, 지금. 이해되시죠?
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인자로 받은 그 문자열을 부모 클래스의 변수 name에 대입을 했다가 본인 클래스의 변수 name에다가 지금 대입을 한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보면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출력을 해야겠죠? 여기서. 자, 근데 여기서 뭘 출력을 해요?
겠네.
겠네.
요 객체의 getName 호출을 한 거죠, 지금. getName이라는 함수 호출을 했는데 지금 어떤 애예요? 같은 이름의 지금 함수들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지금. 그쵸? 자, 얘가 어디로 가요? 누구한테 찾아가요? 얘한테 찾아가는 거죠?
예.
자, 왜 얘한테 찾아갈까요?
객체, 아니, 변수 지정할 때 변수명
확실한 정답이 있어요. 지금 getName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아이고. 여기도 getName, 여기도 getName, 여기도 getName, 여기도 getName, getName이 엄청 많아요.
예.
근데 확실히 그쪽을 찾아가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이쪽을 찾아가야 되는 이유. 왜 저기를 찾아가야 될까요?
뒤에 변수가
아, 매개 변수가
그쵸. 그게 정답인 거예요. 지금 여기 봤을 때 값이 실어져 갔나요? 없죠.
아니요.
지금 매개 변수가 없죠. 호출한 지금 함수에 매개 변수가 없으니까 매개 변수가 없는 vehicle의 getName을 지금 얘를 호출을 한 거죠. 여기 지금 비어 있잖아요, 지금. 근데 이게 뭐다? 이게 overloading이다. 이해되실까요?
예.
네.
그러니까 요 매개 변수 개수에 따라서 아니면은 그 유형에 따라서 같은 이름을 이렇게 신청을 해놓고 할 수 있는데 뭐예요? 얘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호출을 해야죠. 자, 그러니까 지금 저 vehicle에 요 함수를 호출하게 되는 거고 결국 출력을 하게 되면은 자, vehicle name은 name이라고 했는데 아까 전에 이 name 아까 뭐였어요?
파크.
카피.
스파크였죠? 자, 그래서 해보면은 이렇게 작성이 돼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자, 3번 문제. 자, class main에 public static void main 해가지고 지금 배열을 만들었죠. 자, 아까 전에 우리 파이썬에서 봤던 문제하고 정말 유사하죠. 자, 그 중에서 지금 보면은 자, 0번, 1번이라고 되어 있는데 0번이 이건가요? 아니죠.
저기,
이거 전체가 지금 0번인 거죠? 왜냐면 지금 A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것 중에 지금 얘잖아요. 얘 0번이면.
예,
그쵸?
네,
1,
응. 그래서 지금 걔의 길이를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해주면 돼요?
3, 3,
그쵸? 3이 나오면 되는 거고, 자, A1의 길이를 구해라 라고 했어요. 자, 그럼 뭐가 나오면 돼요?
1,
그쵸? 1이 나오면 되는 거죠. 왜? 길이가 1이니까.
하나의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0에 0이래요. 자, 그럼 어디로 가야 돼요?
첫 번째,
0에 0이면?
45,
그쵸?
45,
45야죠. 왜? 0에 0번째라고 했으니까.
0, 1,
자, 그럼 0에 1번째래요. 그러면은?
50,
50,
그쵸? 50인 거고. 1에 0번째면?
85,
85,
그쵸? 여기로 가야 되는 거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class main 해가지고, 자, 여기는 이제 뭐예요? 자, 시작을 합니다. 자, 변수 지금 두 개 만들었어요. J하고 I. 자, 그러고 있다가 0 초기화 시키고 i가 5보다 작거나 같으면 돌리겠다라는 거죠.
5,
하나씩 증가시켜 나가면서. 그러고 나서 이제 j를 하나 이제 i 값을 지금 더하는 거잖아요.
5,
그쵸?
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i를 출력을 해요. 자, 그러면은 i는 현재 뭐가 나와요?
0,
0,
그쵸? 그러고 있다가 이제 if i가 5와 같을 경우에는 요 는 하고 그 다음에 j를 붙인대요. 그게 아닐 경우에는 요 더하기를 한다라고 했잖아요. 지금 i 0이니까 뭐가 붙어요?
플러스
플러스
그쵸? 그래서 자, 보면은 0 플러스 하고, 아이고, 그 다음에 지금 1 증가되니까 j에 1 더해서 넣고 그러고 i를 출력을 해요. 그러면은
1, 1,
1,
그쵸? 자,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겠죠. 자, 4까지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돌려볼게요. 자, j에 i를 넣으니까 뭐 요거 다 더한 값이 여기 들어가 있겠죠.
5,
J에.
네,
그러고 i를 출력을 해요. 자, 그러면은 이제 5가 됐다라고 하고, 자, 여기서 5, 자, 4까지 출력이 됐고 이제 5예요.
자, 그래서 5까지 왔어요. 그러면은 i가 지금 5와 같은 거죠. 네, 반복문 다 돌렸다라고 했을 때 여기까지 지금 왔다라고 했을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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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현재 i가 5예요. 5와 i가 같다 이랬을 때 뭐라래요?
는
는을 출력을 하고 그 다음에 j를 출력을 해달라고 했으니까 요거 다 더한 값이 여기 출력이 되겠죠.
J, 네.
이해되실까요?
네.
네. 그래서 결과 쓰면은 15 요렇게. 자, 저 문제 어떻게 풀면 되죠? 자, 우선 시작을 어디서 하면 되죠? 여기서 시작하면 되죠. 여기가 시작점이잖아요.
예.
그쵸? 자, 지금 객체 하나 만들었고 객체 하나 더 만들었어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system out print ln에서 뭘 출력하겠대요? A1의 son, A2의 son. 자, 이랬을 때, 자, 지금 A1의 son 뭐예요? 얘죠, 얘.
2,
자, 3이 여기 x에 들어가고 y가 여기 들어가요. 자, 그거 더하면은 5고, 자, 여기는 자, 3 여기 들어가고 여기 2 들어가고, 자, 그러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5, 2, 1, 1, 5, 5,
자, 빼면은 1 그리고 5. 자, 그래서 두 개 더하면
6, 11.
그쵸, 6이고 그거를 5 더하기 6까지 합하면은 11이 돼서 정답은 11. 이해되실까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을 지금 나가야 되는데, 자, 저거는 어떻게 보면은 쉬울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자, 우선 실행 어디부터 시작해요? 여기서부터 시작하죠. 여기가 시작점이니까. 자, 지금 봤어요. 자, parents, object, new, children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게 지금 뭐예요? 아까 전이랑 똑같죠? 하위 클래스잖아요. 지금 보면은 여기 extends 이렇게 돼가지고 부모님 여기 있으니까 아, 얘가 상위고 얘가 하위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 지금 하위 클래스로 뭘 만들었어요? 지금 하위 클래스 생성자로 객체 변수를 지금 만들었고, 그리고 그 자료형은 뭘로 해놨어요? 상위 변수, 상위 클래스로 지금 지정을 해놓은 거죠. 자, 왜 저렇게 해놨어요? Overriding 하려고 써놓은 거예요, 저렇게. 자, 그러고 있다가 이제 다음에 봤더니 어떻게 돼 있어요? 출력을 하겠대요. 근데 뭘 출력하겠대요?
5,
Object에 com 4.
어,
자, 지금 뭐라는 거예요? 자, 우선 object 저 함수에 가리키는 애로 가야죠. 자, 지금 com 이 함수를 찾아가야 되는 거잖아요. 누구한테 찾아가야 돼요? 누구한테 가요?
지금 저 함수 호출을 했잖아요. 그쵸?
부모한테
부모한테 가나요?
자식.
자, 지금 봤을 때 여기 위에 com이라고 되어 있는 여기도 지금 똑같은 애가 있고 여기도 지금 보면은 com이라고 하는 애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생각을 하죠. 아까 전에 오리 생각을 해보세요. 자, 오리 여기 날다, 날다라고 되어 있고 지금 여기도 똑같이 int num, int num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거 100% 뭐예요?
이거
Overriding이죠?
예.
Overloading은 아까 전에 봤듯이 개수가 좀 다르거나 아니면 뭐 얘가 없거나 뭐 좀 달라야 되잖아요. 아니면 유형이 좀 다르다던가.
예.
근데 지금 봤는데 개수도 똑같고 형태도 똑같고 이름도 똑같아 이러면은 이게 뭐예요? Overriding인 거죠? 그쵸? 자, 부모님 거 받아가지고 지금 본인이 개성 있게 수정한 거죠.
예.
이해되실까요?
네.
네. 자, 그러면은 지금 누구께 실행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다시
Child.
자식이 먼저 실행이 돼야 되는 거죠?
예.
네.
이해되시죠? 왜 자식이 실행되는지를 아셔야 돼요. 아까 전에 개성 넘치게 하면 누구 거? 자식 거.
다시
그쵸? 자, 그래서 얘를 이제 실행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넘어가겠죠? 자, 지금 뭐가 넘어갔어요?
4가 넘어가요.
4가 넘어갔죠? 그럼 여기에 4가 저장이 되겠죠? 그쵸? 자, 그러고 있다가 num이 1보다 작거나 같을 경우
너무
num을 리턴을 하는데 지금 4는
커서
크죠? 아니죠? <laughs> 자, 그러면은 어디 출력해요? 요거 출력을 하겠죠? 자, 그러면은 현재 상태가
플러스
com에
3 더하기
3 더하기 com에
더하기 1.
1.
1이죠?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네.
자, 여기까지 왔어요. 자, 그러고 있다가 이제 확인을 해봐야죠.
아,
자, 그러면 이제 누굴 또 실행을 해요?
컴에
com에 3번을 또 실행을 해야 되잖아요.
네.
자, 그러면 이 부분은 지금 어떻게 바뀌는 거예요?
이게
자, 얘 그대로 실행하겠죠?
네.
자, 3이죠?
예.
자, 3은 1보다 크죠?
예.
누구 실행해요? 이거 실행하죠?
예.
네.
자, 그러면은 자, com에
2
2에
0.
0에 지금 요 부분이 뭐예요? 요 부분인 거죠?
네.
예.
자, 그러면 요 부분도 저장이 돼야겠죠? 이 부분도. 이래야지 지금 위에 있는 거랑 아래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예.
네.
그쵸? 자, 그러고 있다가 우선 요 2까지 한 번에 처리를 하고 갑시다. 자, 돌아가요. 자, com에 2래요. 자, 1보다 크니까 얘도 어떻게 해주면 돼요?
어려.
com에
1.
1에 com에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에 컴에 0에 컴에 1.
컴에 1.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컴에 1 가볼게요. 자, 1보다 작거나 같죠?
같아요.
자, 그럼 뭐 해줘요? 리턴?
1.
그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1,
0
0
플러스 1.
플러스 1.
자, 이렇게 해주면은 결국엔 그쵸.
1.
결국 1. 어,
그래서 정답 확인해보면 1.
1.